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많은 사람들의 관심 주제, 바로 주식과 암호화폐입니다. 주식과 암호화폐는 가격이 계속 변동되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하루 종일 가격만 보고 있을 수도 없고, 조금이나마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파이썬으로 하는 주식, 암호화폐 시장 데이터 분석 과정을 통해 확인해 보세요. 파이썬으로 하는 주식, 암호화폐 시장 데이터 분석 과정은 내용 전문가의 강의로 주식과 암호화폐 데이터에 대한 기본 개념을 학습하고 주식과 암호화폐 데이터를 수집, 전처리, 분석, 시각화할 수 있는 소스 코드 샘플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Q&A를 통한 전문가의 조언까지 들어보세요. 본 과정을 통해 주식, 암호화폐 관련 직군의 전문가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